은혜가득 37번째 2022년 2월 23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는 것이 계획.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출애굽기 33장 13절 14절 말씀. 아멘. 여행은 계획을 세우는 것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 여행을 가기 전에 어느 곳을 갈지, 어느 시간에 이동할지, 무엇을 먹을지 미리 계획하는 것이 여행의 출발이라고 합니다. 여행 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여행지에서 만날 낯선 환경과 두려움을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갈 모세에게도 계획이 필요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출애굽을 하게 하셨으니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갈 계획을 보여주시길 하나님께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향한 여정의 세세한 계획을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내가 친히 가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는 것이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는 길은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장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거친 풍랑 가운데에서도 안전하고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이 되셔서 하나님과 함께 가는 안전한 인생 여행이 되는 우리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친 풍랑과 예상치 못하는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계획되심을 믿고 가는 평안한 우리 가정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